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Thank you so much. 와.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와. 와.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조절할 수 있고 대박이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비입니다. 워싱턴 디씨에 출장을 갔다가 테슬라 사이버트럭 전시가 있어가지고 갔었어요.
대박인데?
이렇게 바로 이용할 수 있게 해주고요.
어, hi. Can I take it?
네, 뭐든 잘 타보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라고 하네요.
Uh, thank you. Okay.
그래서 감사합니다라고 하고 이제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Okay, thank you so much. 와.
운전을 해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한국에서 보기 힘든 테슬라 사이버트럭을 이렇게 타보고 만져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았고요.
대박인데? 어.
이렇게 왼쪽에 테슬라 로고도 있고 이제 움직이는 것도 요즘 차들이랑 비슷하긴 한데 좀 더 뭔가 드륵드륵하면서 트럭 느낌이 났습니다.
이렇게. 이게 간지 아닙니까? 대박이다.
그리고 문 닫는 건 저거 누르면 닫히는 줄 알았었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이걸로. 이렇게.
그래서 수동으로 이렇게 닫아주고 탑승을 했습니다.
와.
정말 깔끔하고요.
멋있는데? 사고 싶은데?
저거 왜 사나 했는데 막상 타니까 개방감이 되게 좋아서 어, 사고 싶었었어요.
와. 대박이야.
그래서 좀 운전을 해보면 더 좋았겠지만 그러지는 못해서 조금 아쉬웠고요.
진짜 멋있다.
앞에 테슬라 로고가 아닌 저 사이버트럭 로고가 있었습니다.
최고인데 사이버트럭? 대박이다.
그래서 반대쪽으로 찍으면 이런 느낌으로 저를 보여주고요. 공간감이 엄청 넓었어요. 그래서 운전석 본 다음에 이제 뒤쪽으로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문 여는 거 처음에 몰랐는데 이걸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툭 이렇게 열립니다.
와.
그래서 열고 들어가면 요즘 뒷좌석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엄청 넓었어요.
뒷좌석도 엄청 넓어.
그리고 좀 신기한 게 뒷좌석도 저렇게 태블릿이 있어요. 그리고 뒤에 테슬라 이제 천장 개방감 미쳤죠?
개넓음. 와.
그래서 어 진짜 사고 싶더라고요.
사고 싶은데?
그리고 이렇게 태블릿이 있어서요.
여기도 패드가 있어.
여기서 막 조정이 돼요.
조절할 수 있고.
그래서 다 눌러보지는 못했지만 저게 엄청난 기능들이 되게 많이 있었고요.
와.
나갈 때는 방금 누른 버튼을 누르면 문이 착 하고 살짝 열립니다. 그리고 저걸 누르면 다시 닫히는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고 손으로 이렇게 닫아줘야 되고요.
아, 닫히는 건 이렇게만.
문이 엄청나게 무거웠어요. 그리고 트렁크, 이런 이제 캠핑 장비라든지 아니면 뭐 바이크 타시는 분들 바이크였다가 실어서 옮긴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대박이다. 이거, 이 luggage. 와. 이렇게. 와.
어떻게 하는 조작법 전혀 모르고 그냥 눌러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위에 지붕이 척척척척 하면서 이렇게 열립니다.
와, 대박인데?
그리고 저 안에 ambient 같은 조명도 되게 이쁘죠.
와, 오토바이 그냥 실릴 것 같아.
그리고 한번 누워봤어요. 얼마나 큰가. 근데 진짜 큽니다. 그리고 제가 저 문 연 곳에 앉았는데도 엄청 튼튼하고 또 반대로 누르면 이렇게 닫히는 구조입니다. 네, 이렇게 닫혔고요. 그리고 뭐 밖에 지분이 엄청 잘 묻어요.
와.
그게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하나하나 보면 좀 더럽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되게 이쁩니다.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그렇죠. 문도 살짝 탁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열리는 건 거죠.
그리고 탁. 이렇게. 와.
후열 진짜 넓어서 좋았고요.
공간도 넓고
한국에서는 뭐 이것저것 하면은 거의 이억 가까이 된다고 들었어요.
대박이야 진짜. 이 멋짐 터진 거 보이시나요?
그렇게 사긴 너무 비싼데, 그래서 미국에서는 한 뭐 칠, 팔천만 원 정도면 어, 도전해볼 만합니다.
와, 씨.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 저런 픽업트럭이나 이런 걸 또 많이 타잖아요. 그리고 보조석 들어가면 진짜 깔끔해서 좋아요. 그리고 제가 테슬라 단차라든지 안에 마감, 재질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많이 고급져졌더라고요.
와. 대박인데?
그리고 이때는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기어 조작이 저 천장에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했었는데 어차피 제가 운전할 거는 아니어가지고 괜찮긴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눌러봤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카메라도 있고 바퀴 미친 거 보이죠?
그래서 타이어 또 무슨 쇠로 된 것 같아요.
와.
엄청 튼튼하고 앞에 간지입니다. 이렇게 테슬라 매장에 들어와서 막 타볼 수 있고요.
진짜 멋있다. 한국 들어오면 좀 사고 싶긴 해요.
워싱턴 디씨 조지타운에 있는 매장이었어요.
대박이야.
다시 이제 패드를 한번 보려고 탔고요. 이거 봐요.
기어는 어딨냐?
제가 기어 못 찾잖아요. 그리고 정말 다양한 조작을 저걸로 하는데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하, 엄청 많아, 엄청 많아.
깔끔한데 이제 익숙해지지 않으면 저걸 일일이 찾기 너무 힘들고 운전할 때 뭐 최대한 만지면 안 되긴 하겠지만 뭐 에어컨 바꾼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조작성이 좀 떨어질 것 같아요.
와, 이 서스펜션, heating, towing, charging. 와, 운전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센터 콘솔이 있었고요. 저기에 작은 거 제작해서 냉장고 같은 거 넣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진짜 또 깔끔.
음료수 시원하게 먹고 막 밟아봤는데 당연히 나가지는 않더라고요. 깜빡이나 뭐 이런 간단한 것들은 핸들에서 조작이 가능하긴 했는데 그래도 엄청 편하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전 가장 좋았던 게 딱 앉았을 때의 개방감과 높이였었어요.
대박인데?
그리고 다른 모델들도 있었고요. 이번에 나온 신형인 것 같아요.
이게 모델 Y. Monthly charge를 넣네.
그래서 뭐 사실 저는 높은 차를 좀 더 좋아해서 에스유브이 이런 걸 많이 타다 보니까 이런 데는 관심이 없는데 그래도 모델 Y 인기 많잖아요, 한국에서.
아, 아, 테스 저거 타다가 이거 타니까 확실히 저렴한 느낌이다.
근데 처음 버전보다는 훨씬 좋아졌어요. 단차도 좋아지고 마감도 좋아지고.
그지? 근데 옛날 거에 비해 단차는 많이 좋아진 것 같다. 질감도 그렇고.
그 옆에는 세단이 있었는데요.
근데 전 사이버트럭 좀 혹합니다.
세단은 뭐 굳이 타보지는 않고 뭐 혹시 미국이나 이런 데 가시면 미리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와, 얘는 세단.
그래서 예약하면 시승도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뭐 사이버트럭 할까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했습니다.
얘는 낮으네.
네, 여기까지가 사이버트럭 실물을 본 느낌이었고요.
와, 사이버트럭 진짜 미쳤다.
다음 컨텐츠에서 뵐게요. 안녕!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저기 하나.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와, 미쳤다. 진심 맞냐 이거. 와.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이상합니다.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전체 알림 설정을 하시면 보다 편하게 한양감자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